내정은 정사 이요 임모정 녹수로구나. 녹수야 흐르건단. 네, 지금까지 육자배기 쭉 불러드렸는데요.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내정, 은 할 때 은, 이 부분 은 이렇게 가시는데 떨어주시는 것까지 있으시거든요. 거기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. 네. 내정, 은 이렇게 은 내리고 은 떨어주는 거 느끼셨죠? 정사, 안, 정사, 안. 두 번째 훅 음이 올라가요. 그때 배심을 쭉 모으고 쭉 밀어주시면 돼요. 정사, 안 이렇게요. 임모, 정, 정 바로 두 번 돌려주실 거예요. 정, 끝까지 힘을 놓치지 않고 은 마무리할 때까지 힘을 꼭 주고 계셔야 됩니다. 그 다음 부분은 녹수로구나인데요. 녹수로구나.
오, 오 이 부분을 포인트라고 생각하시고 똑수로 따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려오듯이 해주시면 되고요. 똑수 야 아, 이 부분 있죠? 여기에서 으가 잠깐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거는 너무 부각되지 않게 그냥 지나가는 음처럼 야, 으, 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흐, 으르, 으르 이때 으에 힘을 꽉 주시고 꺾어주셔야 돼요. 흐, 으르 이렇게 해주시고 으, 두 번 돌려주시고 떨어주실 거예요. 으, 내려오는 것도 음이 흘러내리지 않게 내려와 주시면 되고 건반, 건반에서 니은 받침을 빨리 붙여줄 거예요. 건반 이렇게 주의하셔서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.